이천이십오 년 오늘 여섯 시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키스입니다. 아, 리플, 도지, 고래 매수가 급증하고 있다. 계속 고래 그 매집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제 생각해 보면 과거에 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이제 대부분의 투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의 가장 큰 불만이 그거죠. 매수, 고래들이 사는데 가격은 왜 이 모양이냐, 이제 이런 논리가 <laughs> 지배적인데, 네. 아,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것처럼, 네, 세력이 아무리 궁극에 우리가 돈을 벌게 도와준다고 할지라도, 네, 바보는 아니다. 내가 올려줄게, 너네들 다 올라타. 네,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네, 가격 티가 나지 않게 잘 배합해서 하고 있겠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주봉을 보면 이게 보이죠. 근데 제 눈에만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렇게 이걸 채널이라고 하거든요. 하나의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이, 네, 제 눈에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 다만 보고 싶지 않을 뿐이죠. 왜냐면 너무 길어요. 이게 한 이, 삼 년짜리입니다. 너무 길어요. 또 이, 삼 년을 기다리라는 뜻은 아니지만 이제 그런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는 이렇게 어떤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예, 그게 바로바로 가격으로, 예, 예, 그렇게 되지는 않겠죠. 그러나 나중에 알게 되겠죠. 나중에. 이게 참 의미가 있죠. When. 성공의 열쇠는 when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언제. 누구나 된다는 건 알아요. 근데 그게 언제냐. 그래서 뭐 가끔 뭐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음, 리플로, 리플이 뭐 사천칠백육십오 원 된다. 리플이 만 원, 아니 저기 비트코인이 뭐 십만 달러 된다. 그거 다 알고 있으면 다 부자 되게 라는 이야기를 한 분들이 가끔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중, 중요한 건 이제 그런 잔파도라든지 어떤 세력의 거침없는 공격을 다 이겨내야겠죠. 막아내고 이겨냈을 때 이제, 어, 내가 잘해서 돈을 번 게 아니고 어떻게 운 좋게 돈을 벌게 되겠죠. 어쨌든 리플도 사고 도지도 사고 이십구, 이십육억 구천팔백만 달러치를 매집했다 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이십오억 사천만 달러에 달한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두 자산을 합친 고래들의 총 매수, 매수 규모는 이십육억 구천팔백만 달러다. 뭐 이렇다. 목표가는 십 달러다. 목표가는 누구는 뭐 오 달러다. 뭐 이렇게 하지만 일단은 리플의 가장 큰 공통적인 숙제는 리 엑스알피의 사상 최고치 all-time high였던 사천칠백육십오 원을 넘어서는 겁니다. 사천칠백육십오 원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시체가 사라집니다. 왜냐? 사천칠백육십오 원이 되는 순간 전 세계에 리플로 엑스알피로 물려있던, 엑스알피로 물려있던 모든 투자자들이 네, 일시에 제로가 되면서 눈 녹듯 사라집니다. 여기서부터 또 새롭게 시작. 근데 제가 뭐 장담을 미리 하나 하자면, 여기는 이제 비트코인 십만 달러대 안 사고 이제 백만 달러대 산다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를 대신에 이제 엑스알피로 바꿔도 똑같습니다. 네, 엑스알피도 똑같아요. 지금 얼마인가요? 삼천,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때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삼칠칠오. 이제 하도 비싸져서 가격도 잘 기억이 안 나요. 예전에 세자릿수일 때는 그냥 바로바로 <laughs> 기억났는데 삼천칠백칠십오 원 일 때 안 산다. 안 산다. 뭐 언제 산다? 이제 나중에 사천칠백육십 원 사상 최고치 돌파하면 야, 돌파했대 하면서 사람이 이렇게 몰려든다. 그래서 이 판은 절대 바뀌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에 대한 관념과 사상을 바꾸기는 매우 매우 어렵다. 매우 희박하다. 투자를 깨닫는 사람은 희박합니다. 없진 않아요. 있긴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요. 근데 희박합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될 겁니다. 만약에 리플이 차, 아까 그 매집 효과가 나서 어, 언젠가 또는 조만간 또는 가까운 미래에 사천칠백육십오 원이 만약에 제목이 적어놓은 것처럼 이월 달에 돼버렸다. 그래도 올해 어느 타이밍이라고는 생각했지만 일, 이월에 될 줄 몰랐는데 지금 돼버렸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리플은 이렇게 몰릴 가능성이 있고, 제가 아까 장담한다고 하는 게 무엇이냐면 분명히 사천칠백육십오 원 지나서 사천구백 원대에 물려있는 사람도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 꼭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지금이라도 살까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있다면 제가 진짜 댓글 바로 달아드릴게요. 저도 안 봐서 좀 긴장되는데요. <laughs> 네. 이거 관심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무시하는 사람들은 달릴 때 후회할 거야. 이건 내가 하는 말인데 내 말 따라하네? 어, 엊그젠가 제가 이 밑에다가 댓글 다시면 봤어. 이 누구누구던데 제가 조남이 얼른 기억 안 나네요. 제가 캡처해놨는데 그 깜빡했는데 보여드린다고 한 걸. 네. 도대체 왜 물어봅니까? 삭제하겠습니다. 이거, 이거는 삭제할게요. 네, 이거는 제가 댓글을 삭제 안 하는 이유는 삭제할 시간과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거는 자꾸 피해자들이 생기니까 저는 삭제하겠습니다. 의견은 다 존중해요. 그러나 저 계속 있네. 이게 무슨 그 프로그램으로 하는 것 같아요. 왜 도대체 저런 거에 관심이 있습니까, 여러분? 진짜 그 댓글도 잘 아예 <clears throat> 관심 자체를 끊어버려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사기는 관심 자체를 끊어버려야 된다고요. 관심을 주면 신나서 더해요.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제가 신이 없다고 그, 그토록 말씀드렸는데 안 통하시네. 음, 이 년 전 거 한번 볼까요? 이 년 전 거. 이건 제가 이제 무료, 유, 진짜 유료 같은 무료 이렇게 하는 건데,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제가 그러했네요. 야, 이분 지금쯤 혹시 노래하는 돌고래님 지금도 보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끌고 있다면 아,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리플 소주잔 두 개 주문하셨다고요? 그 말이 나와서 말인데 그 커피잔은 어, 다음 주 월요일에 출고가 됩니다. 지금 제작 이건 바로 안 돼요. 어, 저기 그 소주잔은 바로 출고가 되는데 어, 저희가 딱 이십 세트만 가져왔습니다. 아, 그 말 나온 김에 잠깐 말씀드리면 이건 다음 주 월요일 날 됩니다. 갖고 가신 분들, 갖고 가고 싶으신 분들 이제 이십 세트 지나면 끝입니다. 이거는 이건 진짜 없어요. 한번 품절됐다가 여러분이 월-, 여러 가지 원하셔서 다시 오픈을 해놨는데 이십 개 팔리면 끝납니다. 이거는 좀 고가 장비여서, 예. 아, 진짜 예쁘긴 해요. 예. 근데 너무 비싸서 저희도 이게 좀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좀 부담스러워서 안 했는데 뭐 이십 세트만 열어봤으니까 한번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가져가십시오. 아직 있네요. 아직 있네요. 근데 이거 몇 개 없을 겁니다. 아, 참, 막, 막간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 이분, 이분 이 년 전에 대기 추천해서 천오백 원 물려있네요. 네. <laughs> 천오백 원에 물려있다 하시네. 지금은 꿈도 못 꾸는 이게, 이게 이거예요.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간은 흐른다. 제가 제목에다가 이월 정조준이라고 적어놨어요. 그러면 또 일월은 다 끝나고 이제 이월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네, 이월이야 삼월이야 사월이야 하는 동안에 이천이십오 년은 또 연말이 돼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이천이십육 년이 돼 있을 것이고, 뭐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시간은 흐릅니다. 시간은 흐른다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제가 팔백, 이게 팔백삼십오 원입니다. 팔백삼십오 원으로 출발하겠다라고 했을 때 욕 많이 먹었습니다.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직도 동전주 맨날 얼마부터 출발한다. 재작년에는 뭐 칠백 원부터 출발한다더니 이제는 팔백삼십오 원이다. 그렇게 됐는데 지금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얼마부터 출발했다고요? 삼천백 원부터. 시간은 지나기 마련입니다. 네, 왈가왈부하는 동안 가격은 계속 이렇게 올라갈 것이고, 음, 그렇게 되면서 리플의 가치는 이제 서서히 빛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리고 분명한, 분명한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지금이, 지금부터 향후 사 년간은, 아, 트럼프 체제 하에 돈을 벌 수 있는 사이클, 이, 나는, 저는 그게, 저는 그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동의가 되시는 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일 퍼센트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계획 세우셔서 이천이십오 년 연말에는, 또는 연말이 너무 길다면 상반기만 정산해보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날 딱 열어봤을 때는 우리 모두 웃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돼 있길 바라겠습니다. 사천칠백육십오 원에 는 언제쯤 도달할까요? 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재밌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모든 투자자들 힘내시고 힘내시고 그리고 음, 여러 가지 또 우여곡절, 시행착오를 겪어서 궁극에 쟁취하면 되는 판이 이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힘내시고 이따가 어, 라이브 방송 할 수 있으면 간단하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눌러 두셔야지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